안녕하세요. 숑숑나령입니다. 오늘은 많은 기업의 인적성 검사에서 단골로 출제되는 응용수리 영역의 거리 속력 시간 찐 기본기를 준비해봤습니다. 거리 속력 시간 유형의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세부 유형이 출제되고 있으며 이 유형별로 풀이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바로 풀이식을 세울 수 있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거리 속력 시간의 기본 공식부터 살펴보면 거리, 속력, 시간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리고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그리고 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거속시 문제 유형에 대해 살펴보면 이 트랙에서 반대 방향 혹은 같은 방향으로 달려서 이렇게 만나는 문제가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우선 트랙 소재의 거속시 문제의 공식부터 살펴보면 철수의 속력이 x, 영희의 속력이 y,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이 t라고 했을 때 반대 방향으로 달릴 때는 x 더하기 y 곱하기 t가 트랙의 길이라는 공식이 성립하고요. 같은 방향으로 달릴 때는 x-y 곱하기 t가 트랙의 길이라는 공식이 성립합니다. 왜 이런 공식이 성립을 하냐면요. 이렇게 트랙이 있다고 했을 때 철수가 이만큼, 영희가 이만큼 반대 방향으로 달린다고 했을 때 철수가 이동한 거리와 영희가 이동한 거리의 합이 트랙의 길이와 같기 때문에 이러한 공식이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은 방향으로 달리는 경우에서는 영희가 이만큼 이동한다고 했을 때 철수가 영희를 만나려면 무조건 한 바퀴 이상 돌아서 영희가 간 만큼을 가야 영희와 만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철수가 이동한 거리에서 영희가 이동한 거리를 빼면 트랙의 길이와 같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그냥 원리만 이해를 하면 되고 이 공식을 그냥 외워서 트랙 문제가 나오면 바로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이 트랙 문제는 대기업 인적성 검사와 공기업 NCS 시험에서 모두 단골로 출제되고 있으므로 식을 꼭 외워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면요. 반대 방향이 출제가 됐으니까 이 식을 쓸 수가 있겠죠. 지금 철수의 속도는 90, 영희의 속도는 알 수가 없고 시간이 3분이 걸렸다고 했죠. 그리고 트랙의 길이가 480이니까 90 더하기 y는 160, 그래서 y는 70. 정답은 3번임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같은 방향으로 달리는 문제도 한번 풀어보면 앞서서 식이 x-y 곱하기 t가 트랙의 길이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이때 하나의 속력이 160, 두나의 속력은 알 수가 없고 4분 후에 만났고 트랙의 길이가 480이라고 했으니까 160 빼기 y는 120, 그래서 y는 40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강물 문제입니다. 이 강물 문제는 배의 속력과 또 강물의 속력까지 모두 고려해야 하는데요. 먼저 강이 상류에서 하류로 이동할 때는, 상류에서 하류로 이동을 할 때는 결국에 강물과 배가 같은 방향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배의 실질적인 속력이 배 자체의 속력에서 강물의 속력, 강물의 힘을 받아서 같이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강물의 속력까지 더한 값이 배의 실질적인 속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반대로 하류에서 상류로 이동할 때는 강물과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는 셈이 되잖아요. 이럴 때 배의 실질적인 속력은 배의 속력에서 강물의 속력을 뺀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배 자체의 속력이 20km/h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 하류에서 상류까지 이동을 하니까 강물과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또한 강물은 3km/h의 일정한 속도로 흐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배의 실질적인 속력은 20 빼기 3, 결국 17km/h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때 단위를 통일하기 위해 12분을 시간으로 고치면 60분에 12시간, 즉 5분의 1, 0.2시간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에 따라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17 곱하기 0.2가 되어 3.4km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기차가 터널을 통과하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자주 봤던 문제죠. 터널이 이렇게 있고 기차가 터널을 통과를 하려고 합니다. 이 기차의 앞부분을 기준으로 봤을 때 기차가 이렇게 달려서 기차의 꼬리 부분까지 전부 다 통과가 되어야 이걸 우리가 터널을 완전히 빠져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차가 이 터널로 들어가서 터널을 완전히 빠져나올 때까지 이동한 거리는 이 터널의 길이인 480m와 기차의 길이인 120m를 더한 600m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0초가 걸렸다고 했으니까 600 나누기 20은 30. 그래서 기차의 속력은 30m/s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기차가 터널에 들어가서 터널을 완전히 빠져나올 때까지 이동한 거리가 터널 자체의 길이뿐만이 아니라 기차의 길이를 한 번 더 더한 길이라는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응용수리 영역에서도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 거리 속력 시간 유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